짜잔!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화분들과 영상을 시작해봅니다. 여러분들 어서오세요. 듀에의 다육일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두세 번? 이번에 몇 번째인지 모르겠는데 네 번째인가 세 번째일 거예요. 네 번째인가 세 번째 이용해보는 라인 공방입니다. 엑스플랜트의 라인 공방이에요. 그래서 여러 번 한번 소개해드렸던 것 같아요. 이번에 정말 사이즈 좋고 가격대 좋은 화분들이 올라와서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엄마께서는 이 정도 사이즈의 화분이 별로 없으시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제가 잽싸게 엄마 여기 업데이트 됐어요 해가지고 잽싸게 데려온 아이들입니다. 한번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. 아, 먼저 이 라일락이 그려진 화분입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은은하면서 매력적이죠. 정말 저는 화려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좀 은은하면서 심플하면서도 꽃무늬 잔잔한 이런, 이런 게 정말 좋거든요. 여기 위에는 물결무늬 프릴 모양으로 되어 있고 사이즈는 정말 한 손에 들어올 정도로 딱 다육이들 농장에서 막 출하한 기본 포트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 딱 정말 신기 좋아요. 사이즈는 한번 재볼까요? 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진짜 기본분이에요. 여기는 이렇게 화분이 프릴 모양이 있어서 목대 있는 다육이들 이렇게 온팡하게 소복하게 심어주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얘는 보라색 라일락이 정말 예쁜 라인 공방 화분이에요. 얘는 가격대가 만원대 만 육천 원에 데려왔습니다. 정말 착한 가격이죠. 수제 화분인데 정말 착한 가격인 곳은 드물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공방이에요. 두 번째는 장미 그림이 그려져 있는 화분입니다. 얘네랑 똑같이 이렇게 물결무늬 프릴이 있는 화분이에요. 입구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사이즈는 아마 똑같을 거예요. 구 센티미터 되네요. 가운데에 이렇게 장미 모양이 그려져 있습니다. 얘도 만 육천 원이거든요. 근데 그림이 정말 퀄리티가 너무 좋은데 가격대도 너무 좋죠. 진짜 안 데려올 수가 없는? 그래서 여기는 제가 업데이트 소식을 맨날 받아보려고 그 소식 받아놓기를 눌러놨거든요. 카카오 스토리도 운영하고 계셔서. 근데 제가 맨날 업데이트를 놓치는 거예요. 알고 보니 알람이 꺼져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켜뒀고 다음 업데이트에는 바로 알람 뜨자마자 확인을 할 수 있어서 더 예쁜 화분들 데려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번에도 놓친 것들이 너무 많거든요. 얘도 이거 두 개랑 같은 모양이고요. 이렇게 위에 물결 무늬가 있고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이렇게 재보면 딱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. 얘는 가운데 이렇게 살구 색깔 꽃이 그려져 있어요. 약간 펜지 같은 느낌도 들고, 펜지 꽃일까요? 사실 꽃은 잘 모릅니다. <laughs> 이렇게 그림 세 개 비교해 볼까요? 이렇게 장미가 있고 여기 있고 라일락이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이 라일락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제가 보라색을 좋아해서 그럴까요? 또 네 번째 화분은 이렇게 둥근 분. 이렇게 세 개 사면 사만 팔천 원이라 배송비가 붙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한 개를 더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. 얘도 만 육천 원이고요. 얘는 코스모스는 아니고 뭔가 야생화가 그려져 있습니다. 이렇게 야, 맑은 느낌이 들어요. 청아한 느낌이 듭니다. 이렇게 화이트 배경에 앞에는 이렇게 청아한 꽃들이 그려져 있어요. 얘는 기본 원형분이고요. 아무거나 심어줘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모습입니다. 화이트는 모든 색깔이랑 잘 어울리잖아요. 그래서 무난한 기본 심플분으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늘 여기는 선물도 같이 보내주셔가지고 이렇게 화로분을 보내주셨어요. 정말 이렇게 화로처럼 생겼잖아요. 그래서 화로분이라고 부르는데 얘는 투명 유약에 발려있어서 매끈매끈합니다. 얘는 수입창으로 들어오는 수입 명, 뿌리 없는 창들 조금 심어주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화분이에요. 야, 어떤가요? 이렇게 오늘은 엑스플랜트 라인 공방의 화분들 구매한 거 한번 소개해봤습니다. 이 네 가지 모두, 다섯 가지 모두 엄마 건데 정말 뺏어오고 싶을 만큼 너무 예쁘네요. <laughs> 어떤 다육이들을 심어주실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라인 공방이 궁금하시면 엑스플랜트를 들어가 보시거나 카카오 스토리에 더 많은 화분을 업데이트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소식 받아두기 하고 예쁜 화분들 득템하시길 바랍니다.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.